예, ITX청춘 여섯 시 오십오 분 출발차 탑승합니다. 육 호차 팔 에이. 육 호차.
우리 열차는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열차는 용산역을 공육 시 오십오 분에 출발하여 왕십리, 청량리, 평내호평, 청평, 가평, 백양리, 남춘천을 거쳐 춘천역까지 운행하는 ITX청춘 이천오십삼 열차입니다. 이 열차는 별도의 아이티엑스 승차권이 필요한 열차입니다. 전철 교통카드로 승차할 수 없습니다. 전철 이용 고객께서는 내리셔서 다음 열차 이용하시기 바랍니다. 열차 공육 시 오십오 분에 용산역을 출발하여 춘천역까지 운행하는 아이티엑스 청춘 이천오십삼 열차입니다.
예, 우리나라 유일한 특급 열차죠. 예, 여기 이런 프리 스페이스가 굉장히 넓네요, 생각보다. 원래는 이 층 표를 예약을 했는데 사정이 또 생겨가지고 이 층 표를 취소하고 조금 더 빠른 걸로 그냥. 예, 오늘도 열차 타는 것 자체,
열차는 여섯 시 오십오 분에
열차 타는 것 자체도 의미를 부여하고는 있으나 그보다는 이제 춘천에 가서 걷는 것이 더 주 목적이기 때문에 그냥 좀 일찍 출발하는 걸로 그냥 바꿨습니다. 이샤, 참. 또 이거 촬영하게 돼.
우리 열차는 ITX청춘 전용 승차권이 필요한 열차로 일회용 교통카드나 후불 신용카드, 경로 무인무대권 등 전철 승차권으로는 이용하실 수 없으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승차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This train is I T X Cheongchun. All types of subway tickets are not valid for this train. Please check ticket again.